에이아이를 단순한 도구가 아닌 나의 브랜드를 가장 잘 포장해주는 최고의 파트너로 만드는 전략을 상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직 서류를 단순히 내가 한 일을 나열하는 문서라고 생각하는 순간 경쟁력을 잃습니다. 우리는 이력서와 자기소개서를 나의 커리어 브랜드를 파는 광고라고 인식해야 합니다. 이 인식을 바탕으로 해서 서류의 목적과 전략을 완전히 재정립해야 합니다. 이력서는 면접관의 관심을 강제로 끌어당겨야 하는 대형마트의 주간 할인 광고지와 같습니다. 서류 심사에서 에이치알 담당자가 여러분의 이력서를 검토하는 시간은 평균 십 초에서 삼십 초에 불과합니다. 이 짧은 시간 안에 구매, 즉 면접 기회 부여에 대한 결정을 끌어내야 합니다. 구매자의 사고 과정과 서류 작성의 논리적 연결을 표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구매자인 에이치알의 사고과정 첫 번째 스텝은 관심 상품에 대한 확인입니다. 예를 들어 지금 우리 회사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 집일 경우에는 김치나 우유 가 되겠죠. 가장 필요한 것이 이 광고지에 있는가, 이런 부분에 대한 확인인 것이죠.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서류 작성할 때 반영해야 할 부분이 채용 공고에 명시된 핵심 역량이 눈에 띄게 배치되어 있는가를 반영하고 확인해야 합니다. 그에 대한 전략으로 경력 요약의 타이틀에 타겟 기업이 원하는 솔루션 키워드를 압축적으로 제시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스텝은 가격과 품질을 비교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타 업체, 구체적으로는 경쟁 지원자가 되겠죠. 타 업체와 비교했을 때 가격은 합리적이고 품질이 월등한가, 이런 부분에 대한 비교입니다. 서류 작성 시에는 연봉 기대치 대비해서 성과, 즉 가치이겠죠. 이 성과가 얼마나 뛰어난가에 대한 내용이 반영돼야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 반영을 하기 위한 전략은 모든 성과를 행위동사 그리고 구체적인 수치, 다시 말해 정량적 결과로 표현하여서 압도적인 투자 수익률을 증명해야 합니다. 세 번째 스텝은 최종 구매 결정입니다. 비유하자면 이 광고지만큼 신뢰할 만한가, 예를 들어 맞춤법, 오타와 같은 기본적인 내용에 대한 검토를 통해서 신뢰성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서류 작성 때 반영해야 할 것은 맞춤법, 오타 뭐 이런 것들은 물론이고, 구체적으로는 우리 회사에 필요한 부분, 즉 페인 포인트를 가장 빠르게 해결해 줄 사람인가에 대한 내용이 들어가야 합니다. 그래서 그에 대한 전략으로는 성과와 브랜드 키워드를 결합한 타이틀을 통해서 예를 들어 나는 당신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존재하는 전문가임을 각인시켜야 합니다. 자기소개서는 이력서의 딱딱한 성과를 생명력 있는 가치로 변환시키는 작업입니다. 예를 들어 유한 킴벌리의 우리 강산 푸르게 푸르게 라는 브랜드 광고처럼 제품을 파는 것을 넘어서 기업이 추구하는 가치와 철학을 공유하여서 감성적인 연결고리를 만드는 것입니다. 이력서, 즉 광고지 경우는 주요 기능이 what, 무엇을 했는가, 즉 성과나 경력이나 스킬을 보여주는 기능을 합니다. 그러나 자기소개서, 즉 브랜드 광고는 why, 왜 그렇게 했는가, 다시 말해 가치관과 동기와 철학을 보여주는 기능을 합니다. 그래서 이력서의 목표는 이성적인 매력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역량을 증명하는 것이죠. 그에 반해 자기소개서의 목표는 감성적인 매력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culture fit을 증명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력서에 대한 전략적인 질문은 이 일을 얼마나 잘 해낼 수 있는가에 대한 질문을 하고 그에 대한 답을 쓰는 과정이라면, 자기소개서의 전략적 질문은 이 일을 우리 회사 방식으로 오랫도록 해낼 사람인가에 대한 질문을 해보고 그에 대한 답을 내는 과정인 것입니다. 이렇게 가치를 연결하는 것의 중요함은 자기소개서가 단순히 저는 혁신을 좋아합니다 라는 식으로 주장하는 것이 아닙니다. 신제품 런칭 과정에서 팀 내 안정성을 위해 관행적인 프로세스를 뒤엎고 새로운 방식을 시도했습니다. 이는 고객에게 최고의 가치를 제공하려는 저의 혁신 철학에 기반합니다. 라는 식으로 성과를 낸 행동 뒤에 숨겨진 동기를 기업의 핵심 가치, 예를 들어 혁신, 도전, 고객 중심과 같은 기업의 핵심 가치와 연결해야 합니다. 이력서와의 유기적 연결도 중요합니다. 만일에 이력서에 고객 브이오씨 분석을 통해서 유아이를 개선했다라는 성과가 있다면 자기소개서에서는 나는 고객의 목소리를 회사의 가장 중요한 자산으로 보는 가치관을 가지고 있다. 이러한 식의 철학을 강조해서 두 서류가 하나의 완결된 통일된 브랜드 스토리를 말하도록 해야 합니다.